년, 이십이 년, 어, 제가, 제가 이제 대부 잔액을 살펴봤더니 이제 이백육십이억 정도. 물론 이제 이 거는 이제 입출금 이제, 어, 법인 통장 입출금 내역이기 때문에 뭐 이 중에서 뭐 좀 뺄 게 있죠. 뭐 뺄 게 있지만은 뭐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이거는 대출 나가는 그 전문 통장으로만 쓰기 때문에 다른 거는 이제 다른 통장으로 써서 이 우리은행 통장 대부 잔액 남은 거는 이제 거의, 어, 대출 나가고 이자 받고 하는 요런 것들로만 이제 쓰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이제 대부 잔액이 뭐 한 이백육십억, 하여튼 요 언저리는 될 것 같아요. 어, 자, 뭐 대부업을 시작한 지가 지금 만 이 년이 넘었긴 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대출 업무를 시작한 거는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월 말 사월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어, 대출 업무를 담당한 거는 뭐 이제 일 년 칠 개월, 어, 엔피엘로 시작한 거는 뭐 이제 한 삼 개월 <laughs> 이렇게밖에 안 돼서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을, 어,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요. 저 역시도, 어, 아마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지켜보시는 관전 포인트도 굉장히 재밌을 거다 생각을 하고요. 음. 물론 제가 이제 대부업을 처음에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를 만들 때는 뭐 프랜차이즈나 이런 개념도 생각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 뭐 대출 나가는 거, 담보대출은 아예 생각을 안 했어요. 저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무조건 엔피엘, 어, 엔피엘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어, 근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이제 초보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어, 엔피엘로 바로 진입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 그리고 이제 뭐 금감원에 오억짜리 대부법인 하나 냈다 그래서, 어, 금감원 등록한 업체라 그래서 뭐 여기저기서 뭐 제가 매수 요청하면은, 어, 그래, 어서 오세요라고 제가 줄게요라고 하는 그런 금융기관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고서 이제 엔피엘을 해보려고 한 삼 개월 정도는 좀 제가, 어, 이거는 생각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간다. 어, 이게 좀 진입이 쉽지 않구나라는 걸 느껴서, 어, 그래서 이제, 어, 체스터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이제 복남동을 이번 주에 제가 이제 다 이사 갔어요. 어, 다 이사 가서 제가 이제 문도 잠그고 그거를 이제 제가 하러, 어, 이번 주 아마 목요일 정도쯤 제가 갈 건데 영상을 찍어서 제가 보여드리겠, 보여드릴게요. 이제 마무리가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그래서 이제 체스터가 삼억 원을 요청을 해서, 어, 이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기 때문에, 어, 우리 체스터 여기 처음에 시작 투자하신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이 년, 일 년 한 십 개월 가까이를 이자를 한 번도 안 밀렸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좀 여러 가지, 어, 상황을 좀 봐주는 것도 없잖아 있고 기다려주는 것도 있죠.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 되고. 자, 어쨌든 요거는 이율을 굉장히 적게 나갔어요. 십사 점 사. 그래서 실질적으로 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 체스터에서 이렇게 삼억 원 먼저 이제 추가로 뒤에 이제 삼억이 더 나갔긴 했지만은 이제 처음 삼억 나간 것도 그렇고 뒤에 나간 것도 꽤 이자를 세게 안 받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세금을 내면은 실질적으로 체스터에서는 홍티경매가 마이너스다.
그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어찌됐든 체스터 담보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한 오십 개 정도 부동산, 물론 뭐 상환하고 갚고 뭐 다시 나가고 한 거니까 통틀어서 한 오십 개 정도 부동산 담보대출 나가서 대략 한 백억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제가 통장 내역을 이제 금요일 날 정리를 해보니까, 어, 입금액이 백십삼억 좀 되고요. 출금액이 이제 백십삼억. <laughs> 출금이 더 많았네. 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에 이제 홍티경매 법인 통장, 우리은행 통장으로 들어온 돈이 백십삼, 나간 돈이 백십삼, 뭐 비슷하게. 어, 그래서 들어온 돈, 뭐 거의 회원분들, 어, 질권 투자 금액이 상당이었죠. 이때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우리 회원분들 질권 투자 금액이 상당수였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십일 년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오면서 이제 또 늘었죠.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담보대출을 많이 이제 물론 큰 금액이 좀 나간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이제 엔피엘, 어, 엔피엘, 어, 한 두 건 정도 했던 금액이 좀 크기 때문에 이제 그 금액이 들어와서 일단은, 어, 입금, 올해도 아마 한 삼월, 사월까지는 그래도 대출이 잘 나갔어요. 어, 여기 서초동도 그렇고 좀 큰 금액들이 좀 나갔는데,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입금액이 이제 백사십구억, 백오십억을 앞두고 있고 출금액도 비슷하고, 그래서 두 개를 합치니까 이제 이백육십이억 정도 되는 거죠. 대부 잔액, 그러니까 대부업체 대부 잔액은 그러니까 대출, 그러니까 그 대부업체 통장에서 실질적으로 뭐 나간 돈, 들어온 돈을 따져가지고, 어, 그냥 전체적으로 나간 돈 갖고 대부 잔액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일, 이십이, 어, 대부 잔액이 약 이백육십이억 정도가 되고, 뭐 상당수 그 금액을 우리 회원분들이 뭐 투자를 하셔갖고 꾸려나갔기 때문에, 어, 회원분들한테 다시 한번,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그리고 아쉬움이 좀 있죠. 아쉬움은 좀 있어. 아쉬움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연체가 증가하고 있죠. 연체가 지금 뭐, 뭐 다 아시는 거니까 지금 홍티경매 연체 한 사십억 좀 될라? 한 사십에서 오십억 좀 되는 것 같아요. 음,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어, 오히려 연체 한 금액 안 한 금액 거의 지금 비등비등해 가고 있는데, 근데 연체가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경매 신청 건수가 늘어나고, 어, 그리고 질권 투자 회원분들이 이제 조금, 어, 속이 상하시지. 매달 이자를 받는 거를 염두에 두고, 또 이게 처음부터 밀렸으면 아예 포기를 하거든요. 애초부터 밀렸으면 포기를 하는데, 어, 그래도 뭐 짧게는 육 개월, 칠 개월, 그리고 길게는 뭐 일 년 이상 이자를 잘 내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또 이자 잘 내고 해서, 어, 자동스럽, 자연스럽게 또 연장이 되고 또 그렇게 나가고 있는데 이제 이게 또 연체가 되다 보니까 조금 뭐 기분이 좀 그렇죠. 어, 잘 들어오다가 안 들어오니까 애초부터 일 년 후에 줄게 하면 일 년을 기다리는데 매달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서 이제 이게 약속을 어겨버리면 그것만큼 또 이게 속상한 게 없기 때문에, 근데 뭐 이왕 벌어지고 어, 이왕 연체돼서 경매 신청한 거는 어쩔 수 없고, 어, 그냥 차분히 기다리시면, 어, 제가 좋은 결과, 어, 오리라고 믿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원금에 손실 나면은 제가 다 보상해 드립니다. 그거는 예, 회원분들이 홍티경매를 믿고 맡기셨기 때문에, 어, 원금이 손실 날 만한 거는 제가 볼 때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지금 분위기하고 또 우리가 경매를 넣었기 때문에 경매 물건이 이제 뭐 신건, 그러니까 기일이 잡혀서, 어, 수면 위로 떠오를 시기가 되는 내년 아마 하반기, 뭐 여름 지나고 여름 직전 전후가 되면, 어, 지금하고 부동산 분위기는 좀 많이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급락을 했다고 하지만 뭐 글쎄요, 뭐 전문가들마다 입장이 틀리긴 한데, 어, 지금 거래 건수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볼 때, 어, 요 정도 거래 건수 갖고 급락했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어, 정말 집을 갖다가 너도나도 내다 팔아야, 어, 흐름 자체가 지금은 대세가 되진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내년을 기다려 봐야 되는 거고, 또 그리고 저희가 아파트보다는 다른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아파트가 뭐 포항에 여러 개 잡은 게 있지만 그건 여러 채기 때문에 여기서 좀 부족한 거 여기서 보완을 하고 뭐 그렇게 서로 간에 상호 보완이 되니까 뭐 특별하게 우리는 아파트보다는 다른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뭐 어찌됐든 좀 기다려 보시면은, 어, 좋은 결과 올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많은 회원분들 뭐 함께 많이 올해도 여러 뭐 연차가 있, 뭐 있었지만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투자를 뭐 같이 함께 저하고 하셔서, 홍, 아니, 홍티 경매하고 해서, 어, 지금 이렇게 금액이 늘어나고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담보대출 비중을 확 줄이고요. 이제 바꿔야죠. 어, 엔피엘 쪽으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를 이제 엔피엘 쪽으로 제가 이제 방향을 좀 전환을 할 거고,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대출을 담당을 할 텐데, 어찌됐든 이제 엔피엘로 나가면서 이제 회원들하고 수익을 나눠드리는, 어, 나눠먹기가 제대로 정착되는 한 해가 이제 제가 되려고, 어, 되기 위해서 만들려고 하는 거고요. 아, 충분히 아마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냥 피부로 느끼는 물가가 오르고 뭐 지금 금리 오르고 물가 오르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다, 집값 떨어지고 분위기 뭐 좀 어수선하다, 이제 그런 분위기와는 반대로 제가 보는 거는 저는 대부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냥 주변에서 느끼는, 실생활에서 느끼는 거하고 제가 그 대부업의 중심에 서서 느끼는 거하고는 조금 방향을 바라보는 게 달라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고, 어쨌든 제가 이제 투트랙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 첫 번째는 엔피엘을 매수해 오거나 또 대위변제, 에, 대위변제를 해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대위변제라면은 이제 그건 이제 나중에 제가 또 이제 지금 몇 개 보고 있는 게 있지만, 대신 변제를 하면서, 어, 계약서 다시 쓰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은행하고 사 퍼센트 계약한 거를 뭐 우리가 대신 갚아주면 채무자하고 우리은행이 다 동의했기 때문에 그 삼자가 모여서 우리은행은 동의합니다라고 빠지는 거고, 채무자하고 홍티경매하고 이율을 다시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은행은 사 퍼센트지만 우리는 대신 갚아주고 경매를 꺼주는 대신에, 어, 당신 부동산에 대한 대출 금리는, 어, 사 퍼센트가 아니라 우리는 십오 퍼센트다 라고 해서 계약서를 다시 쓰는 거예요. 그렇게 대위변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엔피엘이나 뭐 조금 약간 방향은 다르지만 뭐 물론 뭐 갚아나갈 능력을 보고 뭐 대위변제를 해야지, 대위변제하고서 그냥 또 연체돼가지고 경매를 들어가 버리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이제 따져가지고, 어, 우량 부동산을 좀 우량 부동산으로, 어, 혹시라도 이제 또 연체되지 않을, 어, 그런 채무자의 상환 능력을 좀 보고 나갈 거고요. 어, 이런 것도 제가 이제 하나하나 진행되는 대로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조금 핫해지고 있는 대부업체 대출. 어, 이게 이제 지난달부터 좀 늘었어요. 어, 늘어가지고, 어, 요 두 가지를 갖고 일단은, 어, 엔피엘 매수 또는 이제 가끔 대위변제, 대위변제보다 이제 엔피엘 직통 바로 매수해 오는 걸 더, 어, 제가 주력할 거고요. 이제 간간히 괜찮은 거는 대위변제, 그리고 대부업체 대출, 요 두 가지를, 어, 중심으로 이제 꾸려나갈 계획이고요. 지금 이제 내년에는 뭐 똑같아, 올해하고 별다를 게 없어요. 내년이라고 뭐 용 빼는 재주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경매 물건을 증가하는 건 당연한 얘기일 거고요. 지금도 어마무시하게 경매 물건이 증가하고 있고요. 어, 경매 신청 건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일이 막 그, 그 좀 늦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지금. <laughs> 늦어진 건 사실이고, 그거는 뭐 일하는 공무원들은 그대로고 건수가 늘어나니까 뭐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어쨌든 경매 물건이 지금 예년에 비해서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증가한 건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연체자가 증가하기 때문에 경매 늘어난 거고, 어, 그리고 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지금 변동금리 쓰시는 분들 뭐 불과 석 달 전에 한 사 퍼센트였는데 석 달 후에 또 다시 이제 변동금리 조정이 되면서 갑자기 그냥 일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뭐 사 퍼센트가 오 퍼센트 되고 오 퍼센트가 육 퍼센트 되고 그러는데, 어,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어, 지금 경제적인 여러 가지 상황, 경제 상황들이 안 좋다. 야, 이거 먹고 살기 어려운 거 아니냐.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홍티경매 대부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업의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연체가 증가한다는 거는 뭐가 증가하는 거예요? 엔피엘이 증가한다는 게 부실채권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자가 상승하면은 똑같이 올라가는 것 중에 하나가 질권 이자예요. 여러분 뉴스 보시면 지금 어저께도 뉴스 그저께인가 나왔죠. 저축은행이 신용대출을 다 줄였어요. 웬만한 대형 대-, 저축은행 같은 경우 신용대출을 아예 줄여버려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신용점수가 뭐 중위권 이하인 그런 분들은 지금 신용대출을 받을 데가 없어요.
대부업체도 줄였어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신용대출이라는 거는 홍티경매도 뭐 조금 조금씩 나가긴 했지만은 뭐 여러 가지 따져갖고 제대로 된 것만 나갔기 때문에 어, 뭐 여러 가지 참 상황을 보지만 대형 대부업체나 또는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조달금리라고 해서 어, 뭐 일금융에서 저리로 빌려오거든요. 근데 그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는 뭐 그렇다고 해서 이십 퍼센트 상한선을 넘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뭐 그 빌려오는 돈 금리 주고 이자 주고 빌려준 돈에서 이자 받아갖고 빌려온 돈 이자 주고 거기서 세금 내면은 남는 게 없고 거기다가 연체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 뭐 신용대출 하나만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거의 중지를 했고, 그리고 대형 대부업체, 그 신용대출하는 정말 몇 안 되는 대형 대부업체도 그 신용대출을 거의 중단했어요. 담보대출도 지금 안 나가요, 잘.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어, 조달금리, 빌려오는, 질권대출 빌려오는 금액이 올라가, 이자가 세다 보니까 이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십 퍼센트 초과해서 받을 수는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엔피엘을 전문적으로 하는 대부업체도 지금 굉장히 많이 위축돼 있다. 음, 왜냐? 저한테 홍티경매한테 연락이 오는 대부업체가 옛날 같으면, 옛날이라고 해봐야 올해 초지만은, 어, 솔직히 뭐 그 업체에 제가 전화도 했어요. 전화해서, 어, 이러이러한 서류나 뭐 이런 거 좀 있으면 같이 도와달라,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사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모른대요. 모른다 그러고 뭐 사장님이 안 계셔서 죄송합니다. 어, 나중에 연락 드릴게요. 연락 오는 업체 하나도 없고 도움 주는 놈 하나 없고, 어, 그러다가 이제 연락을 해서, 어, 홍티경매 협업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야, 이 사람들이 뭐 나를 어떻게 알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는 홍티경매는, 어, 홍티경매 뭐 자본금 뭐 오십억짜리 자본금이, 야, 얘네 대단하구나. 어, 뭐 걔네들이 뭐 알겠어요. 뭐 제가 대출받아서 냈는지 뭐했는지 알게 뭐예요. 그냥 오십억이라니까 우와. 거기다가, 어, 경매 물건 들어간 거, 뭐 판교나 김포나 이런 걸 떼 보니까 질권자가 막 삼십 명씩 있으니까 거기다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그 어쨌든 십시일반 모아놓은, 모아서 투자한 그 회원들이 몇십 명씩 있으니까 이제 홍티경매가 굉장히 큰 줄 알고 있는 거죠. 어, 이런 얘기 한다고 그, 치-, 그 친구들은 이거 유튜브도 안 볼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그 친구들 뭐 이런 얘기를 해도, 아, 내용도 모를 겁니다, 아마. 예. 자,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얘네들이 알고 있는, 이쪽에서 알고 있는 홍티경매를 굉장히 그 조금 좀 제가 실질적으로, 어, 현실에, 현실에 요만큼 있는 홍티경매보다 조금 더 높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제 뭐 같이 협업하자. 어, 뭐 자기네가 물건을 골라올 테니까 홍티경매 회원들을 자기네 쪽으로 돌려서 질권 대출을 나갈 수 있겠냐. 자기들이 뭐 이자는 넉넉히 주겠다. 어, <laughs> 그래서 뭐 그런 제안도 많이 받고요. 어, 그리고 뭐 본인들이 뭐 물건을 갖고 와야 되는데, 어, 뭐 계약금이 부족하니까 대출 좀 해달라. 어, 그래서 그런 업체들이 예전 같으면은 뭐 제가 도와달라고 했을 때 대꾸도 안 했던 것들이, 어, 것들이라고 하면 그런가? 어쨌든, 어, 이제는 반대로, 어, 제가 전화한지도 모를 겁니다, 아마. 예.
그런 전화를 했는지도 모를 거고, 이제는 뭐 자연스럽게 연락이 와서 야, 이런 업체가 저한테 연락 와서 협업하자 그러고 자기네 물건 사가라 그러고 뭐 사가라 그러거나 뭐 좀 도와달라고 하거나 한때 아, 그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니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 세상이 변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는 게, 어, 지금 현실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어쨌든 어, 지난달부터 홍티경매 대출 요청하는 업체가 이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잘 기회를 이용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에서 이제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 예. 아, 이게 아니구나. 예. 연체가 증가하면 엔피엘이 많아지고요. 지금 이제 제가 신협이나 새마을금고에 우편물을 한 오천 통 보냈잖아요. 어, 연락들이 뭐, 뭐, 오고 제가 그분들, 그 신협이나 새마을 담당자들하고 제가 연락을 하는데, 어, 그쪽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이고요. 어, 저한테 굉장히 깍듯해요. 그래서, 야, 이 사람들이 뭐, 물론 뭐 깍듯하다고 나쁜 건 아닌데, 어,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라는 걸 제가 느끼고 있고요. 어, 작년 이천이십일 년 초, 초 때, 음, 홍티경매 대부업, 오억짜리 대부업 들고, 어, 새마을금고를 다니면서 엔피엘 좀 살 거 있으면 좀 주세요라고 뭐 이런 얘기를 했, 하면서 이제 니네들은 자격이 안 되라고 이제 쫓겨나기도 하고, 뭐, 비웃음을 당하기도 하고, 어, 뭐 이제 새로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업체에서 해보긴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무시당했던 때가 바로 일 년 반, 어, 그 전인데, 이제는 그 양상이 바뀌어서, 어, 그쪽에서 연락이 와서, 어, 물건 리스트를 보내주고, 어, 뭐 오히려 적극적으로 이제 뭐 한번 협업하자, 엠오유를 맺자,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어볼 때, 물론 뭐, 뭐 많이 연락 온 건 아니고요. 이제 개 중에 이제 뭐 한, 뭐 그래도 늘어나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연체가 증가해서 엔피엘이 증가하면 금융기관에서도 부담이잖아요. 연체가 항상 이만큼 있다가 이만큼이 되면 이걸 빨리 떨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빨리 떨어야지, 부실을 떨어야, 어, 재무 안전성을 확보를 하고, 뭐 새마을금고나 신협 같은 경우 우리 홍티경매하고 좀 다르게 이금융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부채가 너무 많다 보면 문제가 돼요. 자기 자본금을 기본적으로 만들어 놔야 되고, 에, 하는 그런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부실을 그냥 안고 무조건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빨리 떨어내야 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증가하게 되면은 이걸 팔아야죠. 근데 문제는 예전 같으면은 이제 뭐 다 많은 대부업체한테 적당히 팔면 되고, 또 대부업체가 뭐 질권 이자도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싸니까, 어, 오 퍼센트 육 퍼센트에 그냥 빌려온 그 질권 대출 받아갖고 엔피엘을 갖고 올 수 있었는데, 질권 대출 이자가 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즉 그러다 보니까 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엔피엘 대부업체들도 이제 엔피엘을 사오는 거를 이제 엄두를 못 내는 거예요. 이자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예, 돈이 많은 업체야 뭐 상관이 없겠지만, 이제 조금 조금하게 엔피엘을 했던 업체들은 이제, 어, 그 엔피엘도 중단을 한 거죠. 왜? 질권 대출을 받아 해준, 뭐 받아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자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말씀드렸잖아요. 이십억의 질권대출을 받으면 한 달에 이자가 천만 원이 넘어요. 음, 그러면은 일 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일 년을 기다려야지 이제 배당이 되는 건데, 일 년이면 이십억짜리 엔피엘 갖고 와서 일 년 동안 기다릴 때 내가 통장에 그 대부업체가 돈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일억을 넘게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근데 기존에 나갔던 거에서 어, 나갔던 대출이나 이런 거에서 돈이 잘 들어와서 이자가 잘 들어와서, 어, 충분히 자본금을 확보하면 이자 받은 걸로다가 질권대출 받은 거 이자 내면서 기다리면 되는데, 뭐 똑같이 홍티경매가 연체된다고 그, 그들은 연체가 안 될까요? 그 업체도 연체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야, 이거 연체가 증가하고 이자 들어오는 것도 예년 같지가 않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 엔피엘 갖고 와서 질권대출 받아온다고 해서 이자가 또 두 배 이상 증가한 상황에서 들어온 돈도 적고 대출이자는 두 배고, 예, 그러다 보니까 엔피엘을, 어, 시작하는 것을 이제 중단하거나, 어, 이제 마감을 한 업체들도 상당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제가 말씀드리는 이천이십삼 년이 기회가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어, 이럴 때를 이제 대비해서 우리 회원분들이, 음, 이백육십이억을 함께 저와 홍티경매와 했으니까, 어, 내년에 이제 요런 물건들을 제가 잘 가지고 오고, 어, 뭐 대부업체 대출해 주거나 엔피엘을 뭐 적당한 금액에 갖고 오거나, 어, 우리는 수익 나는 거면 뭐 이것도 저것도 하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잘만 굴려서 만들어 가면 내년에 여러분들하고 홍티경매하고 기존의 대부업체가 뭐 핵, 뭐 이렇게 질권대출 개인적으로 받아서 하긴 했지만, 어, 요렇게 진행한 거에 어떤 정착, 어, 그냥 뭐 아는 뭐 지인 또는 뭐 투자자 몇 명이 뭐 하는 것이 아니라 홍티경매처럼 수백 명이, 어, 또는 뭐 수천 명이, 어, 수천 명의 회원들이 함께 해서 이렇게 정착돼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